네, 오늘 킹카운티 선거국에서 정경원 씨가 이렇게 나와 계신데요. 11월에 총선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킹카운티 선거국에서 어떤 말씀이 있고 또 어떤 유의점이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킹카운티 선거국에서 일하고 있는 정경원입니다. 많은 유권자가 알고 계시겠지만 오는 총선거가 11월 5일에 있습니다. 11월 5일에 총선거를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유권자 등록을 하셔야 하는데요. 지금 유권자 등록이 되어 계신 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지만 새로 시민권을 받으셨다거나 이주를 하셨다거나 해서 유권자 등록을 하실 경우에 우편 또는 온라인으로 하실 경우에는 10월 28일까지 해주셔야만 하고요. 만약에 10월 28일을 넘기셨을 경우에는 킹카운티 선거국, 렌튼에 있는 킹카운티 선거국 또는 투표센터가 있습니다. 그 투표센터로 직접 방문을 하셔서 그럴 경우에는 유권자 등록을 하시고요. 바로 저희가 투표용지를 발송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거기서 바로 투표용지를 드립니다. 그래서 10월 28일을 넘기셨으면 직접 방문을 하시겠지만 그 전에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그 우편 또는 온라인, 요즘에 온라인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votewa.gov로 들어가셔서 그 운전면허증이나 또는 워싱턴주 아이디를 갖고 계실 경우에는 그 온라인에 들어가셔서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온라인으로 유권자 등록을 하셨을 경우에는 서명을 저희가 면허증이나 그냥 아이디에 있는 그 서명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 서명 꼭 기억하시고요. 서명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 이유는 그 워싱턴주는 우편으로 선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우편을 저희한테 반송하실 경우에 이게 본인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서명을 꼭 하셔야 되는데요. 그 서명을 대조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면허증 서류 또는 더군다나 아니면은 그 서면으로 등록을 하셨을 경우에는 본인이 어떤 서명을 하셨는지 기억을 해두시는 게 굉장히 편하실 거고요. 그리고 투표용지 그 반송하실 경우에 그 서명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요번 총선거에는 모두 지금 그 주목하시고 있는 그 대통령 선거가 있지만 대통령 선거 외에 주지사, 부지사, 그리고 모든 워싱턴 그 주 장관, 그리고 그 이하 주 상원의원, 하원의원, 그 다음에 연방정부 상원의원, 하원의원, 그렇게 그 정치인들도 뽑지만요.
그 주에서 하는 발의안이 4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환경이라던가 아니면은 여러분들께서 혜택을 받으시는 보험이라던가 이런 게 관련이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세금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그 광고나 아니면 정보가 넘쳐나고 있는데요. 그 정보를 그냥 믿으실 것이 아니라 그 주나 더군다나 킹카운티에서는 한국인 유권자들을 위해서 유권자 팜플렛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 팜플렛을 훑어보시고 어떤 게 본인의 의사와 가장 접목한 것인지 확인을 하신 후에 결정하시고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투표용지를 받아보시면 이번에 경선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많은 경우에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을 경우에 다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본인은 나는 그냥 대통령 선거만 하고 딴 거는 관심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대통령 선거 경선만 표시를 하시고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대통령 선거만 집계가 됩니다. 그러니까요, 포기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원하는 경선이라도 꼭 표시를 하시고 저희한테 반송을 하시는데요. 11월 5일까지 기다리시지 마시고요. 투표용지 받으시고 결정을 하시게 되면 바로 투표용지 저희한테 반송을 하시면 저희가 집계가 좀 수월하고요. 집계가 수월한 거를 또 떠나서 만약이라도 그 서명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저희가 다시 연락을 드리고 서명을 다시 받아야 하는데 그 시간이 촉박해질 수가 있어요. 그 시간을 넘기면은 투표용지를 저희한테 보내셨다 하더라도 서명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집계를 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런 발생하는 상황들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서둘러서 바로바로 반송을 해주시면 저희가 집계에 조금 더 정확하고 수월한 집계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정보가 있고 궁금하신 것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러실 경우에는 저한테 전화 206-688-8248 또는 킹카운티 선거국에서 요즘에 그 공식 카카오 계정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인 여러분들 카카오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카카오로 킹카운티 선거국을 찾으시거나 제 전화번호 206-688-8248을 넣으시면은 아마 킹카운티 선거국이라고 그 카카오톡의 계정이 뜰 거예요. 그게 공식 계정이니까 안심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제가 성의껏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경우에 다 미리미리 서두르시면 그 본인의 목소리를 내시는데 좀 더 빨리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투표에 한국인으로서 본인의 목소리를 꼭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